두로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 계속하고 있죠. 이십육 장, 이십칠 장, 이십팔 장 두로에 관한 이야기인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조금 다릅니다. 무엇이 다르냐면 지금까지는 두로라는 나라에 관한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 본문은 두로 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 절을 보시고 그 다음 이 절을 보시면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그러죠. 그러니까 두로에게 하는 것과 두로 왕에게 하는 것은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뭐 그 맥락은 비슷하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당시 두로 왕은 굉장히 유명한 왕입니다. 근데 이 두로 왕이 가졌던 모습이 어떤 거냐? 첫 번째는요, 굉장히 교만했습니다. 그 교만한 이야기가 이 절에 나오죠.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내 마음이 교만하다. 이 마음자를 넣는 이유가 있어요. 겉으로는 교만하지 않은 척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겉으로 나는 신이야, 나는 위대해, 나 외엔 없어 이렇게 말하지 않을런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가 가지는 기본적인 자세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그래요. 자기가 신이래요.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다 하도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그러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진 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은 이 왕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 또 그런 것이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생활 가운데 묻어있는 것이 뭐냐면 내가 중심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괜찮다고 생각하고 뭐 괜찮다라는 그런 마음은 갖지 않아도 그런 어떤 의식은 하지 않아도 그냥 삶 속에서 항상 자기가 왕이 되어야지만 직성이 풀리는, 내게 만족되는 것에만 연연한다면 나는 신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는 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가 삼 절에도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 절 보시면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한 것이 없다 하고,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 없대요.
그러니까 어, 뭐 굉장하죠. 물론 본인이 직접 이렇게 말하는 것을 언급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그가 그렇게 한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이미 하나님이 그렇게 평가하고 계신 겁니다. 자기는 다니엘보다 지혜롭다. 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이와 같은 사람이 사절에 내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그가 그렇게 지혜롭기 때문에 그 두로라는 나라가 부강해졌다. 금과 은 곳간에 잔뜩 들일 수 있는 것은 무역이 활성화되고 모든 조건과 상황이 좋아진 것은 누가 잘나서 그런 거예요? 자기가 잘나서. 유능한 왕이고 유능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고 나라를 좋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내가 신이다 이거죠. 다니엘보다 낫다. 내 지혜는 세계 버금가는 그런 위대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이것이 교만한 거죠. 교만한 거죠. 자, 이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시는가? 이 절을 보면요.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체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든. 누가 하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네가 그렇게 생각한다 할지라도 너는 신이 아니라 사람이다 이거죠. 신이 아니고 사람이다. 제가 이런 얘기를 예전에 한 적이 있지만 저는 지금은 개를 키우지 않는데 옛날에 개를 키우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개를 참 좋아해요. <laughs> 강아지만 보면 그렇게 귀여워요. 근데 이제 그 집에서 이제 개를 한 마리 키웠는데, 근데 그 저랑 성경 공부하던 형제가 이제 그 수의사이기 때문에 이제 새끼가 한 오십 일 되는 것을 줬습니다. 그래서 그 개를 이제 어렸을 때 키웠죠. 그러니까 그 개는 오십 일, 아주 이제, 어, 새끼 시절부터 저희 집에 와서 저랑 함께 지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과 함께 지내요. 방 안에서 키우는 개니까요. 근데 이제 한 일 년 정도 키우고 나서 처음으로 밖으로 데려나갔습니다. 그러니까 그 개는 개를 접해본 적이 없어요. 늘 사람만 접해본 거죠. 사람만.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바깥에 데려가 나가서 누굴 만나게 되느냐. 처음으로 자기의 동족 <laughs> 개를 만나게 된 겁니다. 근데 이 개가요, 처음으로 보는 개를 이상하게 생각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개를 보더니 그냥 당황하고 그냥 어쩔 줄을 몰라요. 왜 그러죠?
사람과 살다 보니까 자기가 사람인 줄 안 거지. <laughs> 자기는 개인데 동족을 보고 개를 못 알아봐. 자기는 사람인 줄 알고. 예? 그러니까 제가 그걸 보면 느낀 게 뭐냐면, 야, 우리가 늘 하나님의 품 안에 있으니까 내가 하나님인 줄 알 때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아닌데 하나님인 것처럼 착각해요. 늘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고 하나님이 감싸주시고 하나님이 돌봐주시니까 자기가 하나님인 줄 알아요. 사람인 줄 모르고. 그게 뭐예요? 교만이죠. 그것이 나는 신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런 것에서 너 네가 사람인 줄 알아? 강아지야, 강아지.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가 신인 줄 아느냐? 너 사람이야. 사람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런 교만한 것에 대해서 육 절과 팔 절을 보면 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육 절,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체하였으니 그런즉 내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의 강포, 강포한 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네 지혜 아름다운 것을 치며 네 영화를 더럽히며. 그에게 뭐가 있다는 거예요? 심판이 있다는 거죠. 그래, 너에게 심판이 있다. 또 팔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구 절에 가서 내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 너를 죽여서 칼을 드는 사람인데 내가 그때 가서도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이것이 교만한 자, 두로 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재밌는 것은 그 왕이 처음부터 그랬냐 이거죠. 처음부터 그랬느냐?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의 이야기는 뭐냐면 그가 처음에 어떤 모습이었냐를 보여줍니다. 십이 절부터 보면요. 십이 절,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이 완전한 도장은 뭐예요? 이게 확실한 사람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말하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누가? 두로 왕이. 옛날에는 아주 분명하고 그 다음에 지혜가 충족하고 아름답고. 십삼 절에 내가 옛적에, 여기 보면 자꾸 옛적에 그렇게 나오죠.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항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미요. 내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자꾸 옛적에 내가 지음을 받던 날에 하고 옛날 얘기를 하잖아요. 옛날에는 괜찮았다 이거죠.
사람도 괜찮았고 지혜가 충족하고 분명하고, 그 다음에 이랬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십오 절을 보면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자, 앞에 대한 해석입니다. 그가 그렇게 완전했던 사람인데 뒤에 마침내 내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야, 처음에는 괜찮았던 사람인데 변한 거죠. 처음에는 겸손하고 자기가 신이라고 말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그랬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자기를 신이라 그리고 자기는 괜찮다 그리고 모든 일이 자기 때문에 되었다라고 말한다 이거죠. 왜 사람이 이렇게 변했을까요? 변할 때는 변한 이유가 있죠. 그 변한 이유에 대해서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십육 절, 내 무역이 많음으로 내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내가 범죄하였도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범죄했다고요? 무역이 많음으로. 우리가 어제 본문에 보면 이 두로의 무역, 에? 이 페니키아라는 그 문명이요, 굉장한 문명입니다. 이게 페니키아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이 무역이라는 것은 그 작은 나라지만 그 뭐 그 무역한 얘기들이 어저께 뭐 그냥 그 얘기만 이렇게 이십칠 절 계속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부강해지고 넉넉해지고 아주 문화적인 상위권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됐다고요? 교만해진 거죠. 그래서 범죄했다. 범죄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풍족함으로 범죄하게 됐다. 또 십칠 절이면 아름다움으로. 그래서 굉장히 부유해짐으로 교만해졌다. 그러므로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제약이 많고 불의해지고 주변 사람들이 놀랄 정도다 이거죠. 예? 사람 변한 것을 보고 아니 옛날에 그렇지 않았던 사람인데 갑자기 상황이 좋아지고 환경이 좋아지니까 사람이 확 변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누-, 그러면 누가 놀라죠? 같이 옆에 친했던 사람이 친구인데 옆에 보다가 아니 저 친구가 옛날엔 그런 친구가 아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변해가지고 그냥 사람이 완전 달랐어요. 그러면 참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의 내용은 뭐냐면 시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시돈. 그러니까 두로와 시돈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우아래로. 근데 이 시돈도 두로와 함께하면서 그 덕을 넉넉히 본 거죠. 예? 그래서 그도 똑같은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 이십이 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십이 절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돈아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내 가운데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라. 자, 시돈의 이야기인데 시돈도 내 가운데 내 영광이 나타난다. 이것도 교만해진 거죠. 내 가운데 내 영광. 그러니까 앞에 두로 왕이 자기의 영광이 주가 됨으로써 교만하다고 말하는 것처럼 이들도 넉넉해지니까 내 가운데 내 영광이 나타났다. 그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이 다 이 내용이에요, 사실은. 자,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들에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너무 많죠. 제가 오늘 제목을요, 복이 화가 되는 슬픔. 왜 슬픔자를 붙이냐면 지금 슬픈 노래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슬픈 노래로 불러라. 근데 복이 화가 돼요. 화가 복이 되면 좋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실 때, 우리를 격려하실 때 화가 복이 될 것이다. 이것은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의 메시지고 격려의 메시지입니다. 메시지입니까? 그런데 복이 화가 되는 경우 언제 그렇게 되죠? 사람이 그냥 어렵고 힘든 상에 놓으면 아이고 내가 뭐 조그만 하나도 감사하고, 그런데 넉넉해지고 풍요로워지고 여유가 생기면 변합니다. 변합니다. 아우, 내가 이제는요, 아우, 좀 바쁘다 보니까 아, 비행기도 이제는 뭐 이, 이제 뭐 이코노미 못 타요. 네? 아, 그, 그렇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얘기해요. 제가 옛날에 그 압구정동에 있는 그, 어, 성경 공부 그룹반에 강사로 가가지고 이렇게 저, 그 토론을 하는 모임이었습니다. 이제 한 분이 이제 그 토론을 할 때 간증식으로 하는 얘기인데, 자기는 세계 여행을 여러 번 했대요. 그 세계 여행한 돈을 따지면 집 몇 채 판 돈도 된대요. 하지만 전혀 아깝지가 않대요. 뭐 그럴 수 있죠. 있으니까. 근데 그 옆에 베트남에서 온 어떤 사람이 처음 참석했다가 나오면서 제가 차 타고 같이 그분 우연히 오게 됐는데, 그분이 저는 오늘 이 모임에 처음 참석했는데 굉장히 좀 충격이었어요. 그래요. 그래서 뭐가 충격이셨어요? 했더니, 아, 저는 진짜 한 푼이 어려운 사람인데 그냥 그렇게 집 몇 채 값을 가지고 여행을 다녔다니까 <laughs> 부럽기도 하지만 그럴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순간적으로 생각한 게, 아, 참 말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 상황에 따라서 조심해야 될 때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자, 우리가 있는 것이 도리어 어, 반대상이 될 때, 예? 내가 사업을 잘 되니까 어, 이제는 내 사업 하루 쉬면 큰일 나요. 교회 갈 수도 없어요, 이제는.
유명인이 되다 보면 아유, 교회 가는 거 힘들어요. 그래서 도리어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는 계기가 된다면 그거는 복이 아니라 화가 된 겁니다. 무엇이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하고 본질인지를 자꾸 잃어버리고 내가 처한 상황을 합리화시킬 수밖에 없어요. 그런 사이에 어느 사이에 신앙과는 멀리 떨어져 버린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화가 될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로 주어진 생활 속에서 감사하며 주님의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가. 도리어 나를 빗나가지 않게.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육체의 가시를 줬기 때문에 내가 자만하지 않았다고. 내가 어떤 힘든 것이 있지만 그것이 나를 지키고 내 신앙을 지키는 계기가 된다면 도리어 그것이 복입니다. 하지만 그런 나에게 모든 아주 장애가 되는 요소가 다 없어지고 그냥 너무 마음껏 자유를 누리게 된 것까지는 좋은데 그것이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는 계기가 된다 그러면 그것은 복이 아닌 거죠. 화가 되는 거죠. 두로 왕이 사실은 처음에는 괜찮았던 사람인데 무욕으로 인하여 아름다움으로 인하여 그가 마침내 불의가 드러났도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이것이 나의 이야기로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